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예전과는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르신들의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이제는 젊은 세대까지 아우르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죠. 특히 최근에 미스터트롯 삼 프로그램을 거치며 일곱 명의 가수가 눈부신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광고계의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한 건데요. 이들이 체결한 광고 계약금이나 연봉이 얼마나 놀라울 정도인지 일각에서는 도대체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스토리를 품고 있는지 지금부터 이 대세 칠 인방의 광고 황금기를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추혁진이라는 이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찌감치 아이돌 그룹에서 활동했던 독특한 이력으로 트로트계에 진입했을 때부터 주목을 받았던 인물이죠. 처음엔 많은 이들이 아이돌 춤만 추던 사람이 트로트라니 가능할까라고 반신반의했지만 이제 그 누구도 그의 광고 효과를 의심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천진난만하면서도 카리스마 있는 퍼포먼스, 그리고 출중한 비주얼 덕분에 여러 광고주들이 추혁진만 있으면 우리 제품이 순식간에 매진될 것이라며 경쟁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해요. 이미 그가 모델로 나선 몇몇 브랜드는 실제로 매출이 급상승하면서 추혁진 효과라는 표현까지 등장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새로운 광고왕이 탄생했다고 부를 만하다는 평이죠. 다음으로는 남승민입니다. 트로트계 신동의 계보를 이어온 그는 프로그램이 끝나자마자 광고 시장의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어려서부터 탄탄하게 쌓아온 발성, 그리고 순수한 감성 덕분에 무대마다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는데 이 모습이 광고주들의 마음까지 뒤흔든 겁니다. 마치 순수하고 따뜻한 감정을 전해주는 광고가 필요할 때 남승민이 등장하면 메시지가 훨씬 감동적으로 전달된다는 것이 업계 중론입니다. 천사 같은 미소와 섬세한 표정 연기 덕분에 광고에서 한 장면만 나와도 시선을 빼앗는다라는 후문이죠. 그래서인지 다양한 장르의 브랜드가 남승민을 원하는 상황이고 그의 광고 출연료가 무섭게 오르며 일찌감치 이천이십오 년 광고 시장을 뒤흔들 슈퍼루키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글로벌한 인기를 내세워 강력한 광고 파워를 과시하는 최재명도 빼놓을 수 없겠네요. 국내 무대에서 이미 우승 후보로 손꼽히며 탄탄대로를 걸었는데 그의 성장판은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일본, 중국, 미국 등 해외에서도 그의 이름이 속속 알려지며 광고 문의가 줄지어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특유의 중저음 보이스와 깔끔한 외모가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통한다는 건데 해외 매체에서도 트로트 신드롬을 전 세계로 확장할 가수 중 하나가 최재명이라는 분석 기사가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그가 등장하는 광고는 한류 열풍과 맞물려 각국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고 해당 브랜드는 단숨에 글로벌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고 하니 광고주 입장에서는 이보다 완벽한 모델이 있을까 싶겠죠. 한편 이십일 년 경력을 자랑하는 김용빈은 가히 전설적인 존재감입니다. 방송 경연에서 보여준 묵직한 성량과 정통 트로트의 진수를 아우르는 안정감은 이미 환상의 조합이라는 평가를 받았는데 이젠 광고계에서도 그의 진정성이 그대로 통한다고 해요. 그의 이름이 딱 붙는 순간 제품이 품격과 감동을 함께 얻는다는 겁니다. 오랜 무명 시절과 공황장애 극복 스토리가 더해져 대중은 김용빈에게 인간적 매력을 느끼고 브랜드는 그를 통해 소비자에게 신뢰를 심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레 광고 효과가 치솟고 김용빈의 연봉도 눈에 띄게 오르는 선순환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이 광고에 나온 뒤부터 관련 제품이 국민 브랜드처럼 거듭났다는 업체 관계자의 평가도 있으니 그의 영향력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하고도 남습니다. 감성 트로트의 정점을 찍은 손빈아 역시 광고계에서 손꼽는 다크호스로 떠올랐습니다. 무대에서 폭발적인 감성을 쏟아내는 스타일이잖아요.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라 감정 표현이 굉장히 섬세해서 광고에서도 보이는 표정 하나하나가 소비자들 마음에 깊이 박힌다는 후문입니다. 제품 설명 따위는 없어도 좋다. 손빈아가 거기서 슬쩍 미소 짓기만 해도 구매 욕구가 솟는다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니 광고주는 당연히 그를 잡으려 물밑 경쟁을 벌일 수밖에 없죠. 결국 손빈아는 각종 방송, 행사, 광고 촬영까지 숨 돌릴 틈 없이 달리는 중이고 그의 한마디나 미소가 곧 판매로 직결되니 광고계가 그를 어떻게 놓칠 수 있을까요? 그렇다면 아직 젊은 청길은 어떨까요? 그는 요즘 새롭게 급부상한 스타라고 보면 됩니다. 발랄하고 상큼한 에너지를 무기로 또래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도 독특한 색채를 뽐내고 있죠. 덕분에 광고주들의 시선도 자연스레 청길에게 쏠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른바 청춘 트로트 이미지를 내세워 젊은 소비층까지 트로트 제품간이 광고를 통한 상품 판매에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다는 평이 많습니다. 일각에서는 청길이 등장하기만 하면 해당 상품은 하루아침에 매진된다는 전설 같은 이야기도 들리고 업계가 이를 청길 신드롬이라 부를 정도라고 하네요. 귀엽고 신선한 캐릭터가 곧 브랜드에 활력을 준다는 점에서 점점 더 많은 업체가 그를 찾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천록담입니다. 인생 역전의 아이콘으로서 과거에는 여러 역경이 많았지만 이제는 트로트계와 광고계를 동시에 장악한 전설적인 존재가 되었죠. 예전 방송에서 그의 감동 스토리가 전파를 타면서 무대를 볼 때마다 시청자들이 울고 웃고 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이 덕분에 광고주들은 천록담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제품 설명이 아니라 희망과 용기를 심어준다라고 여겨 그의 출연만으로 광고가 감동 광고로 거듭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듯 그의 광고에 매료되고 제품은 순식간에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가죠. 광고계에선 천록담의 존재 자체를 성공 보증 수표라 부르며 그가 출연하는 광고마다 콜센터 문의가 폭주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이렇게 미스터트롯 삼에서 활약한 일곱 명의 남자들은 노래 실력뿐 아니라 광고계에서까지 놀라운 파급력을 발휘하며 각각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면 모두 절절한 스토리를 지닌 채 오랜 노력 끝에 무대에 올라섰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그 노력이 결실을 맺어 지금은 광고계까지 뒤흔드는 슈퍼스타로 우뚝 선 겁니다. 한 브랜드 관계자는 단순히 가수가 유명하다는 이유로 덥석 모델을 선택하지 않는다. 이들은 무대나 인터뷰에서 보여준 인간적인 매력과 진정성이 크다. 그런 점이 광고와 결합해 시너지를 내기 때문에 엄청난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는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칠 위는 더 이상 단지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방면에서 영향력을 펼치는 멀티 엔터테이너이자 광고계의 황금 열쇠를 쥔 주인공들입니다. 이들의 연봉과 광고 계약금이 해마다 급상승한다는 건 단순한 돈 이야기로 치부할 게 아니라 얼마나 대중이 그들에게 강한 호감을 느끼고 또 얼마나 브랜드들이 그 힘을 필요로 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지금 추세라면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도 계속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테니 이들의 활약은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결국 트로트 무대에서 이미 증명한 실력과 예능과 인터뷰를 통해 전한 인간적 면모가 자연스레 광고 시장과 맞물려 폭발적인 시너지를 일으킨다는 게 핵심이겠죠. 아이돌 못지않은 팬덤 파워를 갖춘 건 물론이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까지 형성하는 이들이니 광고주들이 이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얼마나 뜨겁겠습니까? 음악 하나로 시작했지만 그 노래 속 진정성이 대중에게 전해져 신뢰로 연결되고 이 신뢰가 곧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직결되는 이상적인 구조가 완성된 셈이죠. 앞으로 이들이 어떤 광고 컨셉을 보여줄지, 어떤 제품과 어울려 새로운 유행을 만들어 낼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혹여 음악과 광고는 다른 분야 아니냐고 물을 수도 있겠지만 요즘 시대에는 아티스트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는 게 자연스러운 흐름입니다. 그리고 미스터트롯 삼의 이 슈퍼스타 칠 인방이야말로 그 현상의 대표적인 예라는 사실, 부인하기 어렵죠. 이처럼 경연을 넘어 전 방위에서 인기를 끄는 그들에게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한때는 트로트는 어르신들의 전유물이라는 선입견이 있었지만 이제는 전 세대가 공감하고 심지어 광고 시장까지 뒤흔드는 강력한 파워로 성장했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 한가운데 지금 소개한 칠 인이 우뚝 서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또 이들이 모델로 나서는 광고를 보면 절로 지갑이 열린다는 말도 농담이 아니라고 하니 조만간 어떤 브랜드 제품이 동나버릴지도 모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트로트 스타들의 광고계 점령이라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이들 중 좋아하는 가수의 광고를 본 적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그 감상을 남겨주시면 서로 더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늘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욱 다채로운 트로트계 소식, 방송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